알정 앞으로 가볼게요.
애들 앞에 있어요.
네, 있어.
네,
아, 온다. 됐어요. 가지마요. 살짝 빠지고.
샷콜러.
아, 씨발 안 보여 잘. 아.
먼저 가는 게 좋은데.
오케이, 확인.
와요, 애들.
다 빠졌다.
아유, 아니야. 못 멈춰서. 한라인 못 찍었어요.
네.
더 뒤로.
맞아요.
일단 긁었어요. 바깥. 버프 해제했고요.
네.
아, 이거 한결 죽겠다. 힐 가능한가?
둘 다 찾았어.
일단 깔았어요, 와일드.
윌크랩.
클랩 했어요. 바깥.
밀어요.
오케이.
네, Push.
밀어요. Nice.
Nice. 잠깐만, 칸난.
이 뒷라인 힐 좀.
D9 찍어줄게요.
하고 있어요.
네, 뒷라인 한번 봐줘요.
솔 사이드 뒤에 솔 사이드.
네, 폴른.
킹맥. D9 킹맥. 이거 여기.
좋아요.
킹맥 이거.
키메 뒤에 키메.
블러드로 밀었어.
킹맥.
앞에 잡았어.
뒤에 키메 얘만 잡으면 돼.
둘 다 찍었어.
풀려요.
또 꺼.
나이스. 이거 잘 됐다 이거.
아, 나이스.
잠깐만, 킹맥.
나이스. 나아졌다.
샵으로 가야 돼, 한 명.
밖에 한 명, 밖에 더 있어요.
한 명 있어요.
턴 제발. 나이스 이겼다.
나이스.
루팅하고 빨리 뒤로 빠질게요. 안으로 루팅하고 빨리 안으로. 밝혔어요. 지금 갈게요. 하나, 둘, 셋, engage.
발목금.
다 떴어 앞에.
힐라인
뒤에 버프 풀었고요.
네.
하나 컷.
빼요.
확인.
나이트 쓸게요. 앞에 막았어.
네.
쭉 빠져요. 빠져요. 쭉 빠져요.
반사까지 켜놨어. 반사까지 켜놨어.
일러.
이거 우리 턴 없어요. 이번에 무조건 빼야 돼요.
오버차지 해야겠다.
Overcharge, 오케이, overcharge.
쿨, 탱쿨 봐요. 탱쿨.
대기. 5, 2.
한 번 더 빠져요. 한 번 더 빠져요. 여기 초크로.
더 빠져. 저 있어요.
준비할게요. 나이트 준비할게요.
나 10초, 10초, 10초. 에너지 10초.
10초. 에너지 10초. 쿨 돌면 말해요.
쿨 돌았습니다, 레터.
아니.
준비할게요.
아, 에너지가 돌아요.
확인.
가도 돼요. 가도 돼요.
초크 한 번 더 땡길게요, 여기로.
오케이, 확인. 좀만 더 뒤로. 다 전체적으로 좀만 더 뒤로. 오케이.
하나, Engage go!
게이지 많이 없어요.
조금.
우리 앞라인들 못 들어갔어.
뒷라인 버프 해제.
앞라인들 못 들어갔어요. 뒷라인 막아줄게.
바깥.
빠져.
막아줄게, 기다려봐.
우리 탱라인 지켜야 돼요, 힐러들.
네네네. 살짝 뒤로 빠지면서.
나이스, 나이스 좋고. 이거 앞라인 잘라요. 자르는 거 자르고.
안 잘라, 앞라인만. 잠깐. 좀만 더 뒤로 빠져야
받아요.
나이스. 잘 먹었다. 오케이, back.
약간 뒤로 빠져야 돼, 지금.
뒤에 Q 짜라면서 맞아.
앞에 반각.
한임 차콜 받아요. 한임 차콜.
네. 대기.
발목금.
대기. 더 뒤로, 더. 다 뒤로, 다 뒤로, 다 뒤로, 다 뒤로.
빼.
다 뒤로, 다 뒤로, 다 뒤로, 다 뒤로.
이거 죽었어요?
이 갈 거예요.
글로리 다운 됐어요. 글로리 다운.
이 갈 거예요. 대기.
우리가 먼저 들어가야 될 듯.
네. 갈 거예요, 이제 슬슬. 좀만 더.
아, 나이트가 없어.
뒤에 자리 많지 않아요?
Go!
와, 안 죽어.
아니, 없어요. 뒤로 빠져, 다시 빠져. 안 죽었어요.
빠져 빠져. 아니 아니 괜찮아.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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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와 이거 대기 대기.
뒤에
한 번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.
얘 들어옴 얘 들어옴.
여기 여기 여기.
나이스.
여기 여기.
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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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
이 긁음 이 긁음.
오케이 많이 누웠어.
또 빠져 또 빠져 또 빠져.
또.
뒤에 어그로에서 뒤에 뭐 먹으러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모복으로 풀어야 돼.
많아
모복으로 풀어야 돼요.
애들 오면 애 조금 더 다시 칠 거예요.
이거 뭐 아파요 뭐 아파요. 라마시 주고 라마시 주고 라마시 주고. 빼야 된다고.
케어 좀 케어 좀 케어 좀. 빼야 된다고 빼야 된다고.
아 이거
빼라는 그거 있어.
이거 중보라 안 돼, 중보라 안 돼.
중보라 안 돼. 아니 앞으로 들어가.
앞으로 가야 돼, 앞으로 가야 돼. 애들이 빠졌다,
빠졌다.
오케이 됐어요. 갈 거예요 지금. 콜 드릴게요.
가만히 있지마. 오케이.
라마시
오케이.
라마시.
이제 다시 한번.
지금 mana 없어 mana 없어 mana 없어.
야, mana 없어요. 오케이 오케이.
저도 mana 말랐어요.
이제 콜 드릴 거예요. 좀만 더. 한 번만 더. 한 번 더 쌀 거예요. 이제 들어오면.
스콜라 킬 스콜라.
하고 싶어?
애들 많다, 애들 많다. 우리 좀 더 나가도 돼요?
레터 1500 왔어요. 이번에는 많이 들어오면
이거 가님 그 일을 여기서 맞춰준다는 생각하면은 딜 많이 들어갈 거예요.
이제 왔어요, 왔어요. 할 거예요.
그냥 가시죠, 그냥 가시죠. 저 거래 그 취소.
3, 2, 1, 9,
들었어, 들었어.
5.
방금 스킬 써가지고 스킬 없어.
저 들어갑니다.
거기, 거기, 거기.
반각, 반각, 반각. 버프 해제.
반각 3명 들어갔음. 반각 3명 들어갔음.
침묵, 침묵.
야, 나 물렸다.
아, 이거 이길만 한데 포기 안
나 제대로 물렸다.
네, 포기하지 마요, 포기하지 마요.
네, 끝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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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.
끝까지 해요.
빼면서,
할만함.
뒤로 빼면서.
할만함, 할만함. 우리 탱라인 좀 빼주시고.
네.
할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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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.
할만해요.
앞에 있을 거예요, 앞에 있을 거예요.
피 채우고, 피 채우고, 피 채우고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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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봐야 돼, 다시 봐야 돼.
좀 더 뒤로, 좀 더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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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나 E 있어요. 애들 엄청 많아요 이제.
네.
스킬 다 돌았죠. 미스 피했어.
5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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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초.
5초, 3초 됐어요. 지금 바로 갈 거예요 이제.
Go go go.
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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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
머리, 머리, 라이트.
네. Go.
저 3, 2, 1 쓰는 거 봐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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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딜라인 물렸어. 일단 반각은 들어갔는데 딜라인이 물려서 우리 딜이 안 들어갔어. 백 칠게요.
좀 더 뒤로, 좀 더 뒤로. 잠깐만요.
이거 버텼다 근데 MIEUM까지 살려온
여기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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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.
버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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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텼다.
프랑 와도 돼요. 프랑 와도 돼. 와도 돼. 와도 돼.
아 이거 녹는다. 이번에 들어가야
렐름, 렐름 박친다. 렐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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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렐름.
어 제발.
발목금.
클랩까지.
오케이 발목금.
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,
한 번 더, 한 번 더. 나이스. 반각, 올반각, 올반각 앞에 다.
아, 이거 유지가 안 됐다.
아, 대박.
아, 미안해요 이거.
레터한테 뺏겼어. 까비.
미피 돌렸는데 다운됐어 레터한테 씨. 아, 아까워. 돌렸으면 다 잡았는데 이거.
파이팅. 어, 오지 마세요. 오지 마세요.
자, 죽으신.